안녕하세요. 저는 남호준 교수님 연구실에서 박사과정 진행 중인 조수복이라고 합니다. 제 연구는 DNA methyl화라는 분자 기전을 통해서 마우스 줄기세포 만능성을 예측하는 모델을 구축하는 것입니다. 일반적으로 이제 알고 있는 배아줄기세포 상태를 pluripotent stem cell이라고 하는데, 이러한 줄기세포들이 갖고 있는 만능성을 이제 pluripotency라고 하고, 이 정도를 예측하는 게 제 연구의 목표입니다. 이 연구에서는 공용 데이터를 사용해서 세포들의 pluripotency 정도를 측정하였습니다. 먼저 각 세포 안에는 수천 개의 이제 유전자 발현값이 있는데, 이 값을 토대로 세포들을 특정 규칙에 의해서 정렬하게 됩니다. 이를 통하면 어느 세포가 더 pluripotency를 갖고 있는지가 판별이 됩니다. 그 후에 pluripotency를 예측할 수 있는 모델을 이제 구축하는데요. 이를 위해서 세포 안에 있는 DNA methylation이라는 어떤 분자적 기전 정보를 사용합니다. 이것은 이제 DNA 서열에 있는 사이토신 자리의 상태에 따라 0부터 100%의 수치로 어떤 methyl화 정도를 측정하게 되고, 이 정보를 사용하는 겁니다. DNA 서열 안에는 사실 수많은 methyl화 자리가 있기 때문에 먼저 마커 선별을 우선적으로 진행을 합니다. 그 다음에 기초적인 선형 모델을 구축하여서 pluripotency를 예측하는 모델을 만들고 성능을 검증하였습니다. 네, 먼저 세포마다 유전자 발현에 기반하는 pluripotency의 측정은 실제 세포의 상태를 되게 잘 나타냅니다. 여기서는 이제 pseudotime이 낮을수록 세포의 pluripotency가 높은 상태인데, B번과 같은 이 2I 환경에서의 세포들은 어떤 세포의 만능성을 유지시키기 위한 배양법입니다. 여기서는 되게 pseudotime이 낮은 수치를 보여주고 있는데, 이거는 이제 유전자 발현 값에 기반한 pluripotency 측정이 잘 되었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기존에 알려진 pluripotency 유전자 발현 값에 대해서 C번 그래프를 보면은 그 발현 값이 세포의 pseudotime에 따라서 뚜렷한 차이가 있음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실제 예측 모델은 두 종류의 이제 DNA methylation 마커를 통해서 만들어집니다. 하나는 CpG methylation, 하나는 non CpG methylation인데, 지놈상에서 이들의 methyl화는 분명히 세포 pluripotency와 연관이 있습니다. 그래프는 각 methyl화 수치를 유전자의 세부 영역에 따라서 표현한 것인데, pluripotency가 높을수록 전반적으로 methyl화 수치는 낮습니다.
최종 예측에 사용된 CpG, non-CpG 마커들은 elastic net 기법을 통해서 한번 상관관계에 따라 필터링한 후에 모델에 사용되었습니다. 결과를 보았을 때 CpG methyl화 마커와 non CpG methyl화 마커 모두 pluripotency 예측에 적합합니다. 더불어 이제 같이 사용해서 모델을 구축했을 때 그 성능이 소폭 오르는 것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이제 최종적으로 모델의 마커들을 독립된 데이터들에 대해서 확인하기 위해서 몇 가지 배아줄기 세포와 유도 만능 줄기 세포, 성체세포 등에 대해서 이제 검증을 해봤습니다. 애초에 이제 세포의 만능성은 pseudotime이 낮을수록 높게 평가되는데 배아줄기 세포가 더 이른 시기이거나 유도 만능 줄기 세포에서 일반 성체 세포보다 훨씬 더 낮은 pseudotime을 갖습니다. 정리를 하자면 본 연구에서는 세포의 pluripotency 정도를 예측하기 위해서 CpG, non-CpG methyl화 마커를 찾고 기본적인 선형 모델로 그 성능을 몇 가지 독립된 데이터를 통해서 평가하였습니다. 네, 감사합니다.